안녕하세요. 행동이 느려서 별명이 나무늘보인 느린나보입니다. 오늘은 장비 관련하여 티엠아이를 남길까 해요. 장비는 인벤토리의 장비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뉴비분들은 장비창을 비워두시기보다 장비가 있다면 최대한 장착을 해주시는 게 지에스 수치도 올릴 수 있고 맞을 때 덜 아프고 때릴 때 조금 더 딜이 나와 게임을 하시는 게 조금은 편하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떤 걸 주었든, 어, 있으시다면 최대한 장착을 해주시길 추천합니다. 모험창으로 들어가셔서 유적의 보상 부분을 보시면 장비 주는 곳도 있고 에너지 수정을 주는 곳도 있습니다. 유적은 에너지 기여도 주고 초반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을 주니까 클리어해서 드시면 좋겠죠? 수정 상점으로 들어가시면 에너지 수정으로 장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 수정은 활력을 이용한 컨텐츠를 클리어하시면 소량으로 얻으실 수 있고요. 모험의 챌린지에 가시면 보이는 웜홀에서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웜홀은 에너지 수정 수급이 괜찮아서 꾸준히 하시면 좋아 추천드립니다. 터미널의 업적 부분에 전투연합에서도 업적 조건을 클리어하시면 일회성이지만 에너지 수정을 줍니다. 레벨 오십이 되면 노란 장비를 먹기 위해 연합작전에 눈을 돌리게 되는데요. 연합작전에 들어가기 전에 연합 보급 칩은 확률을 올려주니 꼭 드시고 들어가시길 추천합니다. 연합작전을 보시면 요일마다 열리는 던전이 틀리고 보상도 틀린데요. 원하는 보상이 있는 요일을 기억했다가 그 요일은 연합만 클리어하시길 추천합니다. 이유는 활력이 풀로 차있을 때가 백팔십인데 상자 하나 깔 때마다 삼십이 소모되거든요. 근데 여섯 번째 상자를 까면 확정으로 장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상자깡이 이월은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날 연합을 가셨다면 나올 때까지 상자깡을 해야겠죠? 국경 전투 지역에서도 장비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화, 목, 토에 참여 횟수 일 회씩 줘서 매주 총 세 번 가실 수 있는데요. 난이도는 일반과 어려움이 있는데 어려움으로 가셔야 노란 장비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횟수 사용은 어려움에 투자하시길 추천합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토벌 작전이라고 해서 살인 레이드 컨텐츠가 있는데요. 다른 두 곳은 레벨이 높아서 못 갔고요. 육십 레벨을 갈 수 있는 중층 통제실 일반을 클리어했는데 노란색 에너지 수정 천이백 개와 상급 스피넬 열 개를 주더라고요. 하면 좋겠죠? 길드에 가입하신 후 길드 상점에서 공적 재화를 이용해 장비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단, 길드 상점 레벨이 높은 곳이어야 가능합니다. <laughs> 공적 제화는 길드 임무와 기부를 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장비가 노랑 장비로 채워지는 것을 보실 수 있답니다. 장비 강화는 강화 모듈과 업그레이드 모듈을 사용하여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강화 모듈 및 업그레이드 모듈은 수정 상점에 가시면 있는데요. 파란색 에너지 수정을 이용해 강화 모듈 열다섯 개, 업그레이드 모듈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아이템은 주간 구매 제한 아이템으로 항상 목 빠져라 일주일 기다려서 구매 중입니다. 그리고 모험의 챌린지로 가시면 보이는 과거의 환영을 통해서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장비 강화는 장비 부위의 슬롯 강화라고 해야 할까요? 어떤 장비를 교체하던 계승이 되기 때문에 강화의 손실이 없어 편하게 장비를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녹색 장비에서 보라색 장비로, 보라색 장비에서 노란색 장비로 바꾸셔도 강화 수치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장비 세트 효과라고 해서 여덟 개를 똑같이 오 강, 십 강을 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장비 마스터라고 추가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오 단위로 해제되고요. 맞춰서 강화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강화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하기 좋은데요. 업그레이드로 가시면 조금 복잡해지고 생각이 많아지는 구간입니다. 업그레이드 방법은 업그레이드 클릭하시면 저런 창이 하나 뜨는데요. 같은 부위의 장비를 먹이거나 스피넬을 먹이면 경험치가 차는 게 보이실 거예요. 경험치를 채워서 융합을 누르면 별이 한 개 차오르면서 랜덤으로 옵션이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허리가 아니고 머리 부위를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머리 부위가 없고 다른 부위만 겁나 많다 하시면 인벤토리의 장비로 가셔서 회수를 눌러주세요. 소각할 아이템을 선택하신 후 회수를 한 번 더 누르면 스피넬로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본 내용인데요. 별 한 개 업그레이드는 플러스 십 강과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강화한 걸 보시면 수치가 확 올라가는 차이가 보이시죠? 근데 이것도 뭐가 올라갔냐, 수치가 얼만큼 올라갔냐에 따라 틀려져요. 네 개의 옵션 중 하나가 랜덤으로 올라가는데 수치도 랜덤이거든요. 격차가 좀 심하더라고요. 거의 운이라 이 부분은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치명타가 붙는 장비는 장갑과 신발이라고 해요. 그래서 딜을 원하시는 분은 업그레이드를 장갑과 신발 먼저 하시고 다른 부위로 눈을 돌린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한 장비는 별은 계승되지 않습니다. 계승은 안되지만 경험치로 먹일 순 있어요. 먹일 때 경험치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손해가 있다고 합니다. 전 생각 없이 해서 몰랐는데요. 영상을 만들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알게 된 내용입니다. 전 그냥 지에스 올린다고 업그레이드하고 옵션이 좀 더 좋은 장비가 나오면 착용하고 그 전에 장비는 경험치로 먹이고 그랬거든요. 어느 정도 옵션을 보고 업그레이드 하라고 하는데 전 참을성이 없어서 장비 옵션 좋은 거 나올 때까지 못 기다리겠더라고요. <laughs> 조금이라도 강해져야 좀 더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전 그냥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효율을 중요시 여기신다면 옵션이 어느 정도 마음에 들 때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업그레이드 강화할 때 필요한 스피넬은 필드에 돌아다니면 보이는 광물을 채집하면 얻을 수 있는데요. 붉은 광물은 불속성, 하늘색 광물은 얼음 속성, 보라색 광물은 번개 속성으로 채집하시면 됩니다. 크라운 광부 캠프 쪽에도 머신 코뿔소 위치에 스피넬 자동팟이 존재했었는데요. 일 점 오 버전 때 인공섬이 업데이트되고 자동팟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일 점 오 버전 업데이트 이후 인공섬에서 전투장치를 통해 스피넬 채집이 가능해졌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요즘 세계창에 전투장치 관련하여 파티 찾는 글이 활발해졌답니다. 최대한 알아보고 게임하면서 이해한 내용을 정리해서 영상으로 남기는데요. 오류 정보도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장비는 엔드 컨텐츠라고 불리는 만큼 조급하게 하기보다는 느긋하게 게임을 즐기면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좋아요와 구독은 부족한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즐겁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전 이만 사라질게요. 빠요, 빠요.